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합니다.
야, 나랑 있는데 계속 폰만 할 거야? 아니, 오랜만에 같이 있는데 폰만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짜증나 진짜. 왜? 아, 뭘 자꾸 폰만 해 내가. 너도 나 만나서 계속 지금까지 폰했거든? 맞아, 아니야. 그래놓고서 내가 지금 짜증내니까 너 지금 됐거든? 아, 됐어. 아니, 솔직히 그렇잖아. 우리가 오랜만에 만났는데 계속 폰만 하고 있고. 그래서 나도 계속 폰하는데. 아, 몰라. 아, 왜? 아, 왜 자꾸 사람 귀찮게 하는데, 너는. 아, 적당히 하라고, 너도. 내가 너랑 오랜만에 만났지. 뭐, 계속 자주 봤는데 이래? 야, 자주 보면 나도 그냥 핸드폰 하겠다. 근데 그거 아니잖아. 우리 되게 오랜만에 봤잖아. 2주 만에 만났어. 그래. 내 일 때문인 것도 맞고, 너 일 때문인 것도 맞지. 나만 그랬어? 아니잖아. 너 솔직히 나 오늘 만나서 뭐 했어? 밥 먹어, 카페 가. 그래서 지금 카페 왔네. 근데 너 지금 계속 뭐 하고 있냐고. 핸드폰 하고 있잖아. 아니, 나랑 얘기할 생각은 안 해? 우리 지금 고작 5개월 만났다. 5개월 됐는데 이래야 돼? 아, 나 이런 게 연애면 진짜 하기 싫어.
아, 진짜 씨. 그만하자. 그냥 오늘 그만 만나고 그냥 서로 집 가, 그냥. 아, 이거 no라고. 아, 진짜. 아, 빡쳐. 쟤 나한테 오늘 왜 저래? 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저 왔어요. 아니, 그냥 남자친구랑 싸워서. 저 들어가서 잘게요. 네. 주무세요. 아, 아니 오늘 뭐 했다고 이렇게 피곤해. 아, 진짜 오랜만에 만나서 싸우기나 하고. 아, 이게 뭐야. 어? 뭐야. 주머니에 뭐야 이거. 참, 뭐 이런 사탕 하나 넣어놓고 난리야. 잡을 거면 똑바로 잡든가. 아우, 짜증나. 여보세요? 야, 너 뭐야? 아니, 주머니에 사탕 이거 뭐냐고. 참, 내가 언제 이 사탕을 좋아했다고. 아, 그거는 그냥 너랑 처음 만나고 술 마셨을 때 달달한 거 먹고 싶으니까 그랬던 거지. 아니, 그리고 너 나 왜 안 잡는데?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렇게 여자친구가 화내고 가면 잡아야 되는 게 정상 아니냐? 넌 그냥 그렇게 보내주면 끝이야? 아이고, 그러셨어요? 잘 나셨네, 아주. 참. 왜? 창문은 왜? 아, 진짜 귀찮게. 그래, 창문 봤다. 왜? 밖에? 밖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 참. 여기 왜 왔는데? 뭐, 손에 들고 있는 거 뭐? 뭔데? 뭐, 어? 내가 그냥 그 아이스크림에 하나 그냥 쪼르르 달려나갈 것 같지? 맞아. 나 나갈 거야. 좀만 기다려. 바로 갈게. 끊어. 참, 뭐야, 진짜. 응? 그냥 데이트할 때 그때, 응? 그냥 잡고 그냥 뭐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으면 되지. 아, 지금 화장 다 지웠는데, 씨. 네? 아, 저 잠깐 밖에 친구 왔다 그래서 친구 잠깐 만나고 올게요. 응. 바로 올 거예요. 빨리 올게요. 아니요? 좋은 일 없는데. 왜요? 아, 아니에요. 저 다녀올게요. 아, 머리 괜찮나? 야, 뭐, 너가 나오라며. 손은 왜 잡아? 핸드폰이나 잡지. 손 왜 잡냐고. 엄마? 너 내가 그렇게 뽀뽀하면 풀릴 줄 아나 본데 아니거든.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나온 거거든. 빨리 줘, 아이스크림. 진작에 줄 것이지. 그래서 여긴 왜 왔는데? 뭐 미안하긴 했나 보지? 응? 뭐? 나랑 같이 놀러 갈 때 알아보고 있었다고? 야, 그런 거면 말을 해줘야지 알지. 뭐야, 완전 나만 나쁜 사람 됐잖아.
아니, 나는 너 말 안 해주니까 그래서 그런 줄 알았지. 그냥 나에 대한 관심이 떨어졌나 했지. 미안해. 아우, 미안하다고. 어, 완전 미안해. 됐어? 뭔 미안하면 뽀뽀야. 남사스럽게. 아, 싫어. 저리 가. 아, 진짜. 알았어. 가만히 있어라, 너. 됐지? 아, 뭐래. 빨리 좀 걸어, 우리. 오랜만에 산책 좀 하게. 응, 좋아. 너랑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산책하니까. 완전 좋아.